면역력 폭발시키는 비타민 D 섭취법. 오늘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폭발시키는 비타민 D 섭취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비타민 D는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면역 세포의 활성화를 촉진하여 감기와 같은 흔한 질병뿐만 아니라 다양한 감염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 현대인들은 실내 생활의 증가와 자외선 차단제의 사용으로 인해 비타민 D 부족을 겪기 쉽습니다. 햇빛을 통해 비타민 D를 얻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이지만 충분한 햇빛을 쬐 기회가 부족하다면 음식이나 영양제를 통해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으로는 연어, 고등어, 참치와 같은 등푸른 생선, 달걀, 노른자, 표고버섯, 우유, 치즈 등이 있습니다. 특히 연어는 비타민 D뿐만 아니라 오메가 삼 지방산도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영양제를 선택할 때는 비타민 디 쓰리 형태를 고르는 것이 흡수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마그네슘과 함께 섭취하면 비타민 D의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지용성 비타민이므로 과다 섭취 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의 건강 상태와 섭취량을 고려하여 적정량을 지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섭취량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면역력을 유지하기 위해 비타민 D 섭취를 잊지 마세요.